여러분, 두 번 뵙네요. 반가워요. 예. 그 홈페이지를 통해서 학생이 요청을 하셔서 지금 예, 어, 좀 목이 타서 어, 알피엠 확통 문제를 좀 풀이를 할게요. 그 중에서 우리가 도로망 문제 맞죠? 도로망 문제 푸는 거 다 알고 계시죠? 뭐 개념부터 자 간단하게 넘어가면 우리가 같은 것을 포함한 가포순 순서로 이렇게 풀죠, 그쵸? 자, 우리 A라고 하는 문자가 일부터 에이엔개가 있고 비원이라고 하는 문자가 비엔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씨원까지 할까요? 씨원 했다가 씨케이까지 있을 때 이거를 나열하는 경우에 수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 n, 요 개수 이게 n개, 요 k라고 하면 이거 더한 거 n 더하기 n 더하기 k의 factorial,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같은 개수만큼 factorial 뭐 해줬어요? 이렇게 나눠줬죠. 자, 여기에서 할 얘기가 많은데 오늘은 요것만 할게요. 가포순을 하면 정말 중요한 건 크기가 결정이 된다. 그 부분 되게 중요한데요. 그 부분은 아니고 오늘은 도로망 문제만 해결하기 때문에 도로망에 포커스를 맞추겠습니다. 맞죠? 물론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물론 같으면 이렇게 도로망 했을 때 어, 이렇게 있을 때 맞아요? 결국 우리가 가, 가야 되는 방향이 몇 번이야? 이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을 가야 되죠. 맞죠? 무슨 얘기입니까? 이렇게 가는 방향이 몇 번? 네 번은 나오고 두 번 나오죠. 여섯 번 중에 얘가 네 번. 여섯 번 중에 저 방향이 네 번 나온다. 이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거의 한계는 있죠. 맞죠? 방향이 세 개일 때 문제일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우리 가포수를 갖다 쓰면 어떻게 돼요? 육 팩에 사 팩, 이 팩. 물론 이 계산이 이 계산과 같습니다. 맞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보다 더 좋아하는 거 있죠? 뭐 있죠? 합체! 더하자! 많이 더하자! 끝까지 더하자. 그쵸? 선생님 그래서 삼거리 합체라고 해요. 삼거리 합체라고 하는 이유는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좀 이따. 자, 그리고 어떻게 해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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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두 개, 세 개, 더해서 세 개, 더해서 여섯 개, 네 개, 열 개, 그리고 다섯 개, 열다섯 개. 이렇게 문제풀이 하시는 경우도 있죠. 그쵸? 맞죠? 물론 이게 더 좋기는 해요. 빨리 습득하기에는. 그쵸? 근데 이것도 알고 있어야 돼요. 왜냐? 한계가 드러나요. 그래서 선생님이 뭐야? 삼거리 합체라고 부릅니다. 자, 이제 문과가 조금 약학한데 문과 비하발은 아니에요. 가르쳐 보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자, 이제 공간이 나오면 어떡할 거예요? A에서 B로 간다. 맞죠? 이러면 또 한계가 드러나죠. 그쵸? 근데 이걸로 하면 어떻게 돼요? 결국 이렇게 가는 거 하나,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 하나, 그 다음 어떻게? 위로 가는 거 하나. 맞죠? 이해돼요? 그래서 삼 팩토리얼에서 삼 팩토리얼에 하나씩 한 일 팩, 일 팩, 일 팩에서 얼마? 삼, 이, 육, 여섯 가지 되죠. 그쵸? 맞죠? 물론 센스가 있는 학생들은 공간도 뭐 평면으로 붙어 있으니까 밑면만 보면 요로 가는 거 하나, 요로 가는 것도 하나, 여기 가는 거 몇 개? 두 개.
이쪽 면만 보면 하나, 일로 가는 거 아니고 두 개, 맞죠? 이쪽만 보면 어디 칠한 요 부분만 보면 하나 하나가 여기도 몇 개? 두 개. 그래서 선생님이 삼거리 합체 하나 하나 여섯, 어, 여기 여섯 개. 값은 똑같죠? 맞죠? 근데 이게 또 한계가 있어요. 삼거리 합체가. 왜 어디에 한계가 있어? 이게 많으면 이 망할 나 안 해! 이게 아닙니다. 얘가 이렇게 많아지면 이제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많아지면 엄마야 저 인간 나 죽이려고 하네 막 이렇게 했죠. 아, 그거 아닙니다. 맞죠? 이해됐어요? 아까 똑같이 봐봐요. 하는 거 하나 둘 셋 넷. 맞죠? 이쪽 방향 네 개, 이쪽 방향 두 개, 위로 몇 개? 세 개. 아, 여기 네 개, 두 개, 세 개네. 맞죠? 다 더하면 어떻게 돼요? 다 더하면 맞나요? 삼, 이, 오, 구 팩토리얼에 옆에 사 팩, 이 팩, 삼 팩이 되겠죠. 맞죠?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다 어떻게 됩니까? 어디를 지나라, 어딜 지나지 말아라. 그리고 이제 봐요. 방, 이렇게 뚫려있으면 이제 어떻게 될 거야? 아, 이제 머리가 아프죠. 맞죠? 그쵸? 근데 하나하나씩 해봅시다. 이 삼거리 합체 이것도 쓸 수 있어. 이거 쓰고. 오케이? 근데 이걸로 좀 한계가 있다. 그럼 어떻게 돼? 우리 가포순으로 풀어보고. 맞죠? 그 중에서 뭐야? 이 비어있으면 어떻게 돼? 비어. 지나가는 데를 뭐야? 빼버리면 되겠습니다. 큰 테마는 그렇게 돼요. 개념은. 아시겠죠? 삼거리 합체 더하든지 아니면 가포순으로 문제를 처리하든지. 그렇죠? 둘 중에 누가 낫다? 둘 다 아셔야 됩니다. 왜요? 문제에 따라서 우리가 풀기가 어느 쪽이 수월하다 할 수가 없어요. 선생님이 뭐야? 찍어줄 수는 없어요. 야, 이거 나올 거야! 그러면 점찍을 합니다. 알겠습니까? 예? 시간당 부피가 꽤 되는데. 자, 둘 다 아셔야 돼요. 둘 다 아셔야 돼요. 하나만 아시면 안 돼요. 둘 다 아셔야 됩니다. 좀 이따 봐요.